안녕하세요, 안도입니다. 오늘은 케이크 믹서 만드는 제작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거 만들 때 진짜 정말 정말 작은 모터를 사용했거든요. 8mm 정도 되는 아주 초소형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모터와 건전지 그리고 버튼 연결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에는 먼저 버튼, 건전지, 그리고 모터가 있습니다. 요거 세 개를 연결하는 방법만 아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는 버튼에서 선이 하나 나와서 건전지로 가고, 건전지에서 모터로, 그리고 모터랑 버튼 연결해주는 선이 하나만 있으면 대부분 작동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먼저 바닥면을 만들어 줄게요. 요건 올파 원형 커팅기인데요. 둥근 부분 자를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라준 둥근 부분에는 나중에 그릇을 고정해 줄 건데요. 바닥틀을 만들어 줄게요. 필요 없는 부분은 칼로 잘라내주고, 칼로 다 잘라낸 다음에 사포로 갈아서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만들어둔 바닥면을 두 개를 짠 붙여서 또 정리해 주시고 갈아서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목 부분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태를 잘라내고 갈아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 중간중간 이렇게 사이즈 체크도 해주세요. 핀바이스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 이거는 뒤에 틸트 헤드 만드는 그런 구멍입니다. 만들어준 거 두 개, 그리고 직사각형 두 개로 목 부분을 기둥처럼 만들어줄게요. 바닥면과 목 부분을 연결해주세요. 짠! 이제는 헤드 부분 만들어줄 건데요. 먼저 작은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드릴로 구멍을 크게 뚫어서 모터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실수로 모터보다 조금 더 크게 뚫어서 고정이 안 되네요. 요거는 볼펜 중간 부분인데요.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앞부분에 살짝 붙여줄게요. 이 끝부분에 동그란 판을 붙여서 모터의 길쭉한 부분이 저기로 나오도록 만들어줄 건데요. 모터를 끼웠을 때 딱 요런 느낌으로 나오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헤드 아랫면 부분인데요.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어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틸트 헤드의 아랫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각이 잘 나오는지 확인도 해보시고 이런 조그만한 형태를 두 개 만들어서 밑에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두꺼운 프라판을 이용해서 틸트 헤드의 지지대 부분을 만들어줬는데요. 이게 이런 식으로 좀 두껍게 되면 틸트 헤드의 각도가 너무 좁아져서 이거는 뒷부분에서 제가 수정하는 거 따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팬 중간 부분을 잘라서 둥근 부분, 헤드의 둥근 부분 만들어줄게요. 모터를 먼저 쑥 집어넣고 이 위에 헤드 둥근 부분을 딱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뒤에 버튼을 끼우니까 버튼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눈물을 머금고 다시 합니다. 버튼 사이즈부터 맞춰야겠죠? 두 번의 실수는 없다. 버튼 먼저 딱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 위로 두께감을 만들어 줄게요. 아까는 구멍이 너무 커서 모터가 고정이 안 됐는데 이번에는 모터를 딱 알맞게 구멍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랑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번에는 이 중간 부분에 구멍을 내줬어요. 이거는 전선을 밖으로 빼주기 위한 구멍입니다. 이렇게 밖으로 빼서 깔끔하게 전선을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조금 더 큰 볼펜심을 사용해서 헤드를 만들었어요. 이제 버튼도 잘 들어가죠? 여기 라인을 잘라서 버튼에 연결해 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짧게 자르는 바람에 이걸로는 한 번에 저 버튼까지 가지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선을 연장해 줬습니다. 그리고 납땜해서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여기를 절연 테이프로 마감을 해줬어요. 혹시라도 옆에 있는 선하고 합선되면 불이 붙을 수도 있어서 이런 식으로 마감 처리를 해줍니다. 꼼꼼하게. 그리고 버튼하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버튼에서 나가는 선도 하나 필요하겠죠? 버튼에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 선을 저 구멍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전선이 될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선의 끝부분은 전기 플러그가 되겠죠? 그래서 둘 다 납땜해 줍니다. 모터는 글루건으로 고정해 주시고 위에 헤드를 씌워서 접착제로 붙여주세요. 이제 아랫부분의 선을 깨끗하게 정리해 볼 건데요. 먼저 선이 지나갈 공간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위로 판을 하나 더 덮어서 선이 안 보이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전지도 연결해서 이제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중간중간에 수시로 확인을 해주세요. 이거는 프라봉입니다. 얇은 프라봉을 잘라서 반쪽짜리 원을 만들어 줄게요. 이 부분은 틸트 헤드의 지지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만들어둔 곳 안에 철사가 들어가서 몸체에 고정을 해줄 거예요. 저 구멍 안으로요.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 준 다음에 만들어둔 헤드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건 아까 만든 바닥판인데요. 생각보다 바닥판이 너무 넓은 것 같아서 좀 얇게 잘라내줍니다. 미라클 픽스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형태를 잡아줄게요. 두 가지 재료가 섞이지 않은 상태로 있는데요. 요거를 원하는 만큼만 잘라서 잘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점토랑 거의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되게 빨리 굳어요. 그래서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고 사포로 갈아도 될 만큼 단단해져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대신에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안쪽을 긁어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해 줄게요. 형태를 만들 때는 진짜 다양한 재료를 쓰거든요. 네, 뭘 쓰든 원하는 형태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다양한 재료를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 부분은 아까 핀바이스로 뚫은 부분인데요. 미라클 픽스가 마르기 전에 다시 뚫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사포지. 사포를 진짜 최대한 많이 부드럽게 해주세요. 힘 닿는 최대한도로. 헤드 부분에 미라클 픽스를 붙여서 깨끗하게 마감해 주시고요. 이 앞부분은 원래 기기에서는 다양한 기능이 있던데 저는 이번에는 형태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의 앞뒤를 이렇게 마감해 주세요. 이제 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윗부분 사이즈에 맞춰서 원형을 만들어 주시고 볼의 길이만큼 팬 중간 부분을 잘라서 붙입니다. 대충 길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미라클 픽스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두께감을 좀 만들어 줄게요. 바닥에 굴려가면서 만드시면 좌우 대칭이 아주 예쁜 그릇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좀 떼어내주고 이제 갈고 붙이고 갈고 붙이고 하면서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줄게요. 요거 그릇 바닥도 만들어 주세요.
반죽기에 그릇을 고정하는 용도의 바닥입니다. 이렇게 됐으면 잘 끼워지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잘 끼워졌네요. 요거는 우유마루입니다. 따뜻한 물에 넣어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꾹 눌러서 틀을 만들어 줄게요. 금방 굳거든요. 다 굳으면 안에 있는 그릇을 꺼내서 틀 안쪽에 젤레이를 발라서 그릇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젤레이뿐 아니라 UV 레진도 사용 가능합니다. 젤레이를 바르고 UV 램프로 구워주세요. 옆면에도 마찬가지로 젤레이를 바르고 구워서 두께감을 만들어 줄게요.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원하는 두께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끝부분에 살짝 지저분한 곳은 갈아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그릇도 잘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제 거품기를 만들어 볼게요. 거품기 만들 때는 조금 두꺼운 프라봉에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은 한 6개 정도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에 일직선으로 뚫어주세요. 그리고 펜에 대고 동그랗게 말아준 철사를 끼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거품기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안쪽은 글루건으로 마감하고 다 안 굳었을 때 끼워서 딱 맞게 넣어줍니다. 근데 돌아가지를 않아서 제가 진짜 패닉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모터 문제는 아니고 거품기가 볼 사이즈랑 딱 너무 들어맞는 바람에 그게 그래서 돌지가 않는 거였어요. 나름 다행이었습니다.
여봐라! 여봐라? 여봐. 여보세요? 아! <laughs>
거품기를 다시 예쁜 사이즈로 잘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스프레이로 칠해줄게요. 이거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정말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런 파스텔 톤 색감을 좋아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모델 메탈 스티커입니다. 근데 굳이 이런 전문용품으로 안 사도 네일 스티커가 요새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혹시나 이게 접착력이 더 좋을까 하고 사봤거든요. 근데 필요 없는 부분에 묻은 스프레이는 접착제로 지워줄게요.
이건 에나멜 도료입니다. 붓으로 잘 섞어서 은색 부분에 발라줄게요. 반죽기의 저 부분이 스테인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은색 도료를 발라서 흉내를 좀 내줄게요. 모터 돌아가는 부분에도 발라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내부 모터를 고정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저는 점만 찍어서 완성해 줄게요. 앞코 부분에도 깨끗하게 발라주시고 반대편에도 콕 찍어주세요. 밑부분은 아주 살짝 나온 게 있어서 그거 표현해 주느라고 좀 어려웠는데요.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발라줬습니다. 거품기도 은색으로 도색해주세요. 틸트 헤드를 완성해야겠죠? 머리와 본체를 연결합니다. 시침핀의 머리 부분을 똑 잘라서 본체 안으로 쑥 밀어넣고 에폭시로 마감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니퍼로 잘라내고 마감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틸트 헤드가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뒤로 잘 넘어가죠? 스무스하게. 반죽기로 뭘 만들어 볼까 하다가 머랭이 만들기 쉽지 않을까 싶어서 계란을 톡 하나 까줬습니다. 계란 흰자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릇을 잘 꽂아주시고 설탕도 한 스푼 넣고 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왕창보다는 중간중간에 설탕을 넣는 게 좋다길래 중간중간에 설탕을 조금씩 추가해줬습니다. 반죽기 진동 때문에 밀려서 저기까지 갔어요. 떨어지면 제가 치워야겠죠? 냉큼 치웁니다. 건전지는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콘센트 만들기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동그라미 친 곳에 콘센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머랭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모터가 시원치가 않네요. 저는 달달한 흰자를 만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꼭 성공해 보도록 할게요. 반죽기로 하는 첫 번째 영상 달고나 커피 만들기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아주 아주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